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목요일 아침인데요. 아주 기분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왜냐고요? 목요일 아침은 기분 좋지만 오늘은 또 서비스로 보너스로 받은 한 날이잖아요. 이월 이십팔일이 원래 마지막 날인데 사 년에 한 번씩 보너스로 받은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좋은 날, 좋은 화분, 또, 어, 기분 좋은, 어, 아주 예쁜 화분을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 가격이 너무 착해요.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이 또 기분 좋게 만들면서 가격까지 착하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어오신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 최고로 행복하고 최고로 기쁜 날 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제가 어떤 화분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 번부터 갈게요. 일 번 보시면 빨간 포트보다 큰 사이즈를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따끈따끈한 화분이에요. 한 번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지 않은 화분이면서 트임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복주머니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와, 진짜 이쁘다. 매일매일 아주 예쁜 화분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화분을 또 많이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분갈이 시즌이 돌아와서 여러분들 화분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지금 이렇게 착하게 보낼 때 데려가시고요. 자, 제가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주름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하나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 하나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높이가 약간 롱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원래 가격은 팔만 이천 원, 그러면 하나에 사만 천 원. 여러분 얘가 손이 많이 갔잖아요. 트임 화분이잖아요. 오만 원이 넘어야 되는 화분인데 팔만 이천 원도 참 착합니다. 이십오 퍼센트를 더 할인해서 보내드리니 육만 삼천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도 뗀다고 말씀드렸죠. 원래는 육만 사천 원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칠백오십 원까지 다 할인해서 육만 삼천 원에 보내주세요. 너무 멋있어요. 자, 요 화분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사장님께서 다행히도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직접 만들어서 구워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아이들을 많이 만들 수가 없어요. 다양한 화분을, 어, 좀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러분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다 그러면 빨리 데려가셔야지 아니면 못 데려가십니다. 자, 입구 사이즈는 얘가 십일 센티미터, 얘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예쁜 화분을 요 꼬아서 만든 요런 거 있잖아요. 얘가, 어, 잘못 구우면 또 끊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렇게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트임이 또 얼마나 멋지게 들어가 있는지, 트임 화분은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사용해 보신 분들이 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 마찬가지로 팔만 이천 원짜리를 육만 삼천칠백오십 원, 육만 삼천 원에 보내주시고 계세요. 일 번, 이 번 한 분이 다 데려가셔도 좋지만 두 분이 사이좋게 나눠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큰 사이즈에다가 코사지가 또 얼마나 풍성하게 붙여져 있는지, 자, 요런 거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하나에도 한 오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 아이고, 이렇게 코사지 화분에다가 트임 화분이니 가격이 거할 거고, 전부 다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어, 손이 많이 갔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 화분입니다. 얼마나 멋있냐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흑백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으세요? 빨간 포드랑 비교하시면 이렇게 큰 사이즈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위에는 주름을 좀 많이 주었어요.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얘는, 얘도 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높이를 보시면 하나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하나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게 잘 들어가 있죠. 코사지 정말 잘 만드시는 사장님이세요. 자, 이 아이를 얼마에 드리냐? 구만 오천 원. 구만 원 정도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십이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할인해서 칠만 천이백오십 원, 칠만 천 원. 그러면 이만 사천 원이나 할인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말도 안 되게 착하게 보내주시죠. 지금 내려가셔야 돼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사각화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트임 화분인데 트임 기법이 또 많이 달라졌습니다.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의 트임 화분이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요. 사용해보신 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또, 어, 지-, 어, 만들어 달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트임 화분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자, 사각 화분입니다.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얘는 십일 센티미터가 나와요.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리는 아주 튼실하게 만들어 놓았고요. 물구멍도 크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밋밋하지만 트임 화분이기 때문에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아주 멋스러워요. 다육이를 돋보이는 화분, 그리고 다육이가 잘 자라고 예뻐지게 만드는 화분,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입니다. 얘는 두 개 세트에서 칠만 오천 원, 할인해서 오만 육천이백오십 원, 오만 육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에 한 사만 원 정도도 받아도 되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많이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있다고 또 말씀드릴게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사각화분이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얘도 십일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런데 얘가 더 넓어 보이지 않으세요? 얘가 더 넓어 보입니다. 근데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트임 기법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고급지게 생겼어요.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시고 아기자기 다육공방을 직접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어요. 여기 오시면 약간 기스가 난 아이들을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이시라면 방문해서 직접 보시고 더 많은 아이들을 데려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요 세트는 팔만 원입니다. 할인해서 육만 원에 보내주세요. 이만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계세요. 더 큰 사이즈가 나왔고요. 트임 기법이 조금 더 달라졌죠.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우면서도 다육이에게 너무 좋은 화분. 자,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얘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더 넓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가격은 얼마냐? 구만 오천 원인데 할인해서 칠만 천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 떼고 칠만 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에 삼만 오천 원 정도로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너무 착하지 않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에다가 트임 화분인데 하나에 오만 원 이상도 받아도 될 것 같은 아주 멋스러운 화분을 이렇게 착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칠 번은 직사각형으로 넓은 사이즈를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여기에 도장이 찍혀져 있네요. 자, 얘 사이즈를 재어보면은 입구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나 나와요. 좁은 쪽을 재어보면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는 커다란 화분이고, 물구멍 좀 보시겠어요? 얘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구멍도 마찬가지로 타원형으로 이렇게 크게 뚫어놨어요. 도장이 이렇게 찍혀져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큰 사이즈라서 설화를 식재해도 되고 아니면 코노 모둠을 식재하면 코노가 아주 빵빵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십일만 원이에요. 두 개 세트에 십일만 원. 네, 할인해서 팔만 이천오백 원, 팔만 이천 원에 보내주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 요거 하나에 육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얘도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분갈이 시즌이라서 할인을 안 해드려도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께서는 지금 많이 할인해서 이십오 퍼센트를 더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팔 번이에요. 주물럭 화분입니다. 쪼그리 화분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런 화분들이 가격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죠. 유약은 발랐다가 다시 선했어요. 그래서 골진 부분만 지금 유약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약간의 트임이 들어가 있어서 통기성이 아주 좋은 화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육이가 얼마나 돋보이는지 몰라요. 이 화분에다가 다육이 한번 식재해보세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든 물이 안 든 초록색이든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얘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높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아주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우면서 여기 굴, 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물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립감이 아주 좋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손을 잡았을 때 미끄럽지 않고 아주 좋은 화분 칠만 오천 원에 보내주시는데요. 할인해서 오만 육천이백오십 원 하나 가격일 것 같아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데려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만 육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얘도 마찬가지로 트임 화분이에요. 이렇게 골진 부분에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어, 뿌리 내림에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자, 약간 롱한 스타일이고요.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얘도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하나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윗부분을 약간 넓혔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식재하시기에 아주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잡아주기 때문에 목대가 있는 다육이를 식재하면 정말 예쁘겠죠. 자, 얘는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도착한데 할인해서 오만 팔천오백 원, 오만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큰 사이즈예요. 사장님께서 오늘은 조금 큰 사이즈를 많이 만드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요새 아기자기 요 화분을 많이 사랑해주고 계시는데요. 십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데려가시기 때문에 지금 나오면은 거의 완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다 그러면 우물쭈물 고민하실 시간이 없어요. 많이 할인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일단 데려가셔서 다육이 한번 식재해보세요. 다육이가 얼마나 잘 자라고 잘 달궈지는지. 자, 이 화분은 사이즈가 너무 좋으면서 타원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자, 물구멍도 같이 타원형으로 크게 뚫려져 있습니다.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도 너무 착하죠. 할인해서 사만 팔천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까지 할인, 할인해드리니 사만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은 처음 보신 분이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요. 거기다가 트임이죠. 여기 지금 바구니처럼 손이 많이 갔죠. 코사지가 들어가 있는데 코사지도 이렇게 꽃바구니가 되어 있죠. 와, 세상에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가격 너무 착해요. 자, 얘는 이렇게 이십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아주 풍성한 군생을 식재해 놓으면 말도 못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임이 잘 들어가 있고요. 세상에 세상에 손이 얼마나 많이 갔는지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인데 할인하니까 십만 원이 안 돼요. 구만 칠천오백 원, 구만 칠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물구멍 좀 보여드릴까요? 수표구멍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세상에 통기성이 아주 좋은 화분인데 물구멍까지 시원하게 뚫어져 있고 많이 뚫려져 있으니 얘는 정말 여기서 다육이가 무름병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 제가 볼 때는 얘 이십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화분을 십만 원이 안 되는 구만 칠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롱한 화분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꽃사지가 또 바뀌었어요. 꽃이 바뀌었습니다. 장미꽃이 많았고 국화꽃이 많았는데 어머나 세상에 또 이렇게 예쁜 꽃이 되어 있어요. 얘는 두 겹으로 만들었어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 이쁘죠. 꽃 사이즈를 정말 잘 만드시는 분이세요. 자, 이 꽃 사이즈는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롱한 화분인데 이 꽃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면 아주 넓은 사이즈고요. 자, 이렇게 뿌리를 주어서 넓힌 부분이 꽃받침이 되기 때문에 다육이 심었을 때 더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자, 얘는 높이가 이십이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얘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이렇게 커다란 화분을 얼마에 드리냐. 두 개 세트로 해서 십육만 원, 하나에 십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할인하니까 십이만 원. 자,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드리는 거 맞죠? 얼른 데려가세요. 십삼 번도 커다란 화분입니다. 바구니식으로 만들었고요. 손잡이도 있으면서 요렇게, 어머나 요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꽃사지도 너무 예쁘죠? 어, 이 나뭇잎도 얼마나 반듯하게 잘 만드시는지 거기다가 트임 화분으로 정말 멋스럽게 만들었는데 세상에 말도 안 돼요. 얘는 십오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큰 사이즈거든요. 입구 사이즈를 재어볼게요. 자, 여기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요. 전체 사이즈 손잡이까지 재면 이렇게 이십칠 센티미터가 나오는 큰 사이즈에다가 아주 멋스럽게 잘 만든 화분. 세상에 세상에 얼마나 멋있냐고요. 다리도 아주 안정적으로 만들었고, 와 세상에 물구멍 좀 보세요. 이렇게 커다랗게 뚫어놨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아요? 얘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칠만 오천 원 해주세요. 십만 원인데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하니까 칠만 오천 원. 이렇게 저렴하게 보내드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멋진 화분을 아주 착하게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십사 번이에요. 십사 번도 트임 화분이에요. 기본적인 화분인데요. 이 화분이 인기가 아주 많아요. 특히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꽃받침으로 만들어서 군생을 풍성하게 심어도 예쁘고 목대가 있는 다육이를 심어도 아주 예쁜 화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얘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빨간 포트랑 비교해서 볼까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리면서 팔만 원. 그런데 할인해서 육만 원입니다. 하나에 삼만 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트임 화분에다가 직접 만든 개인 공방 화분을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여러분 서둘러서 내려가세요. 자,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은 더 커졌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입구 사이즈만 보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하나는 십이 센티미터, 얘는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나 나옵니다. 그러니 풍성한 군생을 한번 식재해보세요. 와, 세상에 이 트임 기법 좀 보세요. 전부 다 다르죠? 아주 오래된 소나무 껍질처럼 아주 멋스럽게 트임이 되어 있는 이 멋진 화분을 얼마에 드리냐? 두 개 세트에 구만 오천 원도 진짜 착해요. 그런데 칠만 천이백오십 원, 칠만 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스피드 내세요, 여러분. 자, 요 기본적인 요 화분이 인기가 많아서 사장님께서 좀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있을 때 데려가세요. 지금 안 데려가시면 또 언제 데려가실지 모릅니다. 자, 입구 사이즈, 큰 사이즈, 빨간 포트보다 큰 사이즈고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고요. 얘를 보시면 얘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똑같은 화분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자, 여기는 찍어내는 게 아니라 사장님께서 직접 다 빚어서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똑같이 보이지만 사이즈가 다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멋스러운 트임 화분을 팔만 오천 원에 보내주십니다. 할인해서 육만 삼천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까지 할인하니 육만 삼천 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도 십육 번하고 똑같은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비슷하면서 가격도 동일합니다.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가 넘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 거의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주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똑같은 트임이에요. 여기다 프릴을 주어서 또 예쁜 화분 다육이 식재하면 정말 예뻐요. 군생 한번 식재해보세요. 얘는 얼마냐? 팔만 오천 원 가격 같습니다. 할인해서 육만 삼천칠백오십 원, 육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 따끈따끈한 신상화분인데요. 얘도 얇게 만들어가지고 가벼우면서 그리고 약간 잔잔한 트임이 들어갔죠. 유약을 발랐다가 다시 씻어냈기 때문에 이렇게, 어, 통일성이 좋은 화분인데 꽃사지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꽃다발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비까지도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아주 멋스럽게 예쁘게 진짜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꽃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높이는 높지는 않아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꽃사지 화분이 가격이 있잖아요. 여기 주름을 또 많이 주었어요. 사만 오천 원도 정말 착합니다. 그런데 할인해서 삼만 삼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런 화분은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보았을 때, 보셨을 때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강추드릴게요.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은 낮은 화분하고 롱한 화분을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많은 분들이 롱한 화분도 필요하실 거고 낮은 화분도 필요하실 거예요. 자, 얘는 사이즈를 좀 재어보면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얘는 타원 형식으로 돼서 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롱한 화분만 좀 재어볼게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트임으로 되어 있으면서 주물럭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트임으로 만드는 것도 참 어려울 텐데 여기다가 또 주물럭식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만들었어요. 손이 참 많이 갔다는 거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정성 들인 화분이구나 라는 거 아실 거고 가격이 정말 착하구나 라는 것도 아실 겁니다. 두 개 세트에서 칠만 오천 원 할인하니까 오만 육천이백오십 원, 오만 육천 원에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번인데요. 이십 번은 더 큰 사이즈로 해서 낮은 화분하고 롱한 화분하고 세트로 보내드려요. 자, 넓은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자, 요것도 가-, 사이즈가 좋아요. 십일 센티미터인데 주름을 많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센티미터나 나오면서 높이를 재어보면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커다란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서 얼마냐? 사이즈가 좋은데 구만 오천 원도 정말 착하죠. 그런데 할인해서 칠만 천이백오십 원, 칠만 천 원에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은 한복 화분인데 개량 한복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높지 않고 약간 뚱뚱한 화분이에요. 와, 저를 닮았어요. 제가 좀 뚱뚱하거든요. 키가 작으면서 저를 닮은, 제가 입으면 딱 맞을 것 같은 개량 한복인데, 자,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얘도 십일, 십 센티미터가 나오면서 높이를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쁘죠? 심플하면서도 정말 멋진 화분. 자, 요렇게 놓으시면 더 예뻐요. 섹시하게. 어, 코사지를 약간 오른쪽 왼쪽으로 요렇게 진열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무엇을 식재해도 다 예쁠 것 같은 요 화분은 어, 두 개 세트에 팔만 오천 원이면 너무 착하다. 얘 하나에 육만 원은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두 개 세트에 육만 삼천 원이야. 할인해서 하나 가격으로 정말 두 개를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니 놓치지 마시고 빨리 서둘러서 데려가세요. 자, 이십이 번이에요. 나오기만 하면 전량 완판이 되는 요 화분. 사장님께서 아이디어로 만들어 놓은 화분인데, 자, 물이 고일 새가 없이 바로바로 빠져주는 요런 화분이라고 했잖아요. 다리하고 한 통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 자, 이렇게 코사지가 풍성하게 붙여져 있으면서 얼마나 멋스러운지. 자, 하나에 얘는 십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자, 입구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나 나오고요. 자, 요 화분도 거의 십육 센티미터가 나오죠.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에 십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은 이 화분을 할인해서, 아, 원래는 십육만 원, 근데 할인해서 십이만 원이에요. 얘도 하나 가격으로 하나를 더 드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으니, 자, 요거 필요하신 분들 빨리 데려가세요. 여기다가 풍성한 군생, 목대가 있는 풍성한 국대를 시-, 심어 놓던가 아니면 에오니움 속을 식재해 놓으면 에오니움 속 아이들이 아주 풍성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이십삼 번이에요. 아, 한 분이 또, 아, 하나 가지고 또 싸우실까봐 사장님께서 두 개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요거는 조금 낮은 화분이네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얘는 얘 십육 센티미터, 넓이는 같아요. 얘는 십칠 센티미터, 십칠 점 오 센티미터나 나옵니다. 그러면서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더 넓게 만들었고 흙은 같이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가격은 같아요. 십육만 원을 할인해서 십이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십사 번이에요. 얘는 트임 기법이 조금 달라졌죠. 벽돌을 쌓은 것처럼, 아, 벽, 아니면 담벼락에 왜 이렇게 돌을 쌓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트임 화분을 만들었는데 멋있죠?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 가늠이 되실 겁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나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물구멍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다랗게 제작이 되어 있고 통기성이 아주 좋은 화분. 자, 이 화분은 육만 이천 원, 네, 할인해서 오만 원이 안 되는 가격 사만 육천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미만은 오천 원의 배송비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십오 번이에요. 넓은 사이즈의 이렇게 트임 화분은 여기다 창을 식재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를 이렇게 재어보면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창을 여기다 식재해 놓으면 창이 아주 뚱땡이로 명품 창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은 얼마냐? 육만 칠천 원 할인해서 오만 이백오십 원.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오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빨리 데려가세요. 자, 이런 색깔로 나오는 지금 요 화분이요. 인기가 아주 많아요. 나오기만 하면 모두 데려가셔가지고 요 화분이 인기가 아주 많은데 약간 카키색 같기도 하면서 청색 같기도 하면서 유약이 조금 달라졌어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십칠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더 큰 사이즈 같죠? 자, 물구멍 좀 보세요. 이렇게 커다랗게. 그래서 여기다가도 창을 식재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같아요. 육만 칠천 원 할인해서 오만 이백오십 원, 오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십칠 번은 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더 큰 사이즈의 창을 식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번을 한 분이 다 데려가서 창을 한번 식재해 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입구 사이즈 얘는 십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높진 않고 좀 낮은 화분이고요. 자, 물구멍 아주 아주 크게 뚫려져 있어요. 그러니 물마름이 얼마나 좋겠어요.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뿌리 내림에도 아주 좋은 화분. 자, 이 화분은 구만 오천 원인데요. 할인하기가 칠만 천이백오십 원, 칠만 천 원에 내려가실 수가 있는데 이만 사천 원이 할인됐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와, 아주 큰 사이즈의 코사지가 어쩜 이렇게 반듯하게 또 되어 있는지 멋스럽죠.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이런 아주 멋스러운 코사지 화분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가 한쪽으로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멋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지죠. 자, 손이 많이 갔어요. 자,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얼마나 큰 사이즈인지 아실 거고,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높은 화분이에요. 롱한 화분이에요. 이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목대가 아주 많은 풍성한 그런, 어, 묵은둥이 아이를 식재해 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많이 핫한 그 핑크 마녀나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아니면 철화 같은 거 식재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이에요. 코사지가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들어갔으니. 그런데 할인해서 십만 원이 안 됩니다. 구만 칠천오백 원, 구만 칠천 원에 데려가세요. 롱한 화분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이 롱한 화분이요, 무거워 보이지 않으세요? 그런데 들었을 때요, 깜짝 놀랄 만큼 아주 가볍습니다. 풍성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데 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가벼워요. 이제 봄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걸이대에 내놓잖아요. 요 화분 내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가벼워가지고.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 얘도 구 센티미터가 나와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커다란 화분이에요. 롱한 화분이에요. 무엇을 식재해도 멋있을 것 같고 식재하지 않고 장식장에다 놓아도 기분 좋은 화분. 자, 이 화분을 두 개 세트에 십일만 원. 어머, 너무 착해요. 십일만 원이면 네, 할인해서 팔만 오천오백 원, 팔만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와, 세상에 개인 공방 화분, 손이 많이 간 이런 화분을 이렇게 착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다니. 자, 다른 분께 양보하지 마시고 서둘르세요. 자, 삼십 번이에요. 아주 롱한 화분입니다. 그리고 색상, 요 색상에 유약을 바른 화분이 인기가 많다 그랬죠. 거기다가 트임 화분으로 만들었으면서 주물럭식으로 아주 멋스럽게 만들었어요. 아마 이런 화분은 어디에도 없을 거예요. 우주 아래 하나밖에 없는 화분입니다. 자, 입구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밑 앞에 부분은 조금 낮고요. 그래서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뒷부분을 재면은 이렇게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아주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그립감도 좋아요. 와, 진짜 멋지지 않아요? 얘는 구만 팔천 원입니다. 할인해서 칠만 삼천오백 원, 칠만 삼천 원에 데려가세요. 자, 아주 멋스러운 작품 화분입니다. 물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화분이 전부 다 작품 화분이에요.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유니크한 화분인데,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나 나오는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얘는 롱다리를 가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이 돋보이고 싶은 그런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멋있을 것 같고, 창도 식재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풍성한 군생을 식재해도 괜찮을 것 같고, 바이소를 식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롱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큰데도 정말 가벼워요, 여러분. 그냥 손으로 딱 들었을 때 어, 정말 가볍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얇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볍습니다. 그래서 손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얘는 얼마냐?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너무 착하지 않아요? 이렇게 멋스러운 작품 화분이 근데 할인해서 칠만 삼천오백 원, 칠만 삼천 원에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어, 착한 가격으로 모든 화분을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어, 원래 책정된 가격이요, 많이 할인된 금액인데 거기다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를 더 할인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중고 화분이고 예전에 만들어 놓았던 화분이냐? 아니에요. 따끈따끈하게 밤새도록 일주일 동안 만들어 놓은 화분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파격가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마진을 덜 가져가시고 거의 노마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시고 또 데려가시고 여기까지 오셔서 직접 보시고 데려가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어요. 그러니 꼭 한번 오셔가지고 여기 많은 화분들이 있으니까 보시면서 더 많은 화분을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되시면서 선물 받은 하루를 선물같이 잘 사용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멋진 화분 가지고 나올게요. 사랑합니다.